드디어 구원의 방주교회 모습을 완벽히 드러냈습니다. 네, 동역자 여러분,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제34 원주민교회 구원의 방주교회 지붕 덮는 공사가 끝이 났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방주 같아 보이지 않나요? 물론 자재가 철근으로 썼지만 이렇게 보면 정말 방주 같아요. 특히 이 앞부분이 굉장합니다. 저희가 앞에 한 3m 정도를 더 늘렸잖아요. 배 앞머리 부분을 만들거나, 그리고 이 윗부분 다 이제 시멘트 콘크리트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높이가 한 4m 정도 됩니다. 이 천고가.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교회 길이가 저희가 보통 12m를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15m가 됐고, 천정 높이도 한 2.5m가 됐는데 이번에 4m 정도 되니까 이 교회 안에서 보면, 실제 이 안에서 보면 굉장히 웅장해요. 이 강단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뭐 스스로 칭찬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습니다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교회가 될 수 있는지. 잠깐 밖으로 한번 그리고 밖에 나가기 전에 여기 이제 빛 같은 게 들어오죠. 이게 다 이제 현지인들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집 질 때 이런 바람구멍들을 보통 해놔요. 근데 저희가 보통 교회 질 때는 창문 위에 한 2개 정도 설치해서 여기 창문이 4개가 있으니까 8개의 바람구멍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방주처럼 하기 위해서 위에를 다 그냥 했어요. 다. 여기 들어가게 지만 90 한 3개가 되거든요. 이 벽돌, 바람구멍 벽돌이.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시원합니다. 에어컨이 없는데도 지금 밖에는 엄청 더운데 엄청나게 시원하고 빛이 들어오다 보니까 또 왠지 더 기분이 더 좋고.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배의 모습이 나오죠. 옆에 쭉 가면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끝머리가 올라오죠. 그리고 싹 앞으로 돌리면 앞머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배 앞머리가. 와, 거대하죠. 정말 제가 만든 게 맞나? 제가 만든 건 아니죠. 하나님께 주신 지혜대로 했는데 정말 방주 같네요. 이렇게 만들고 정말 방주 같네. 어쩌면 이렇게 매일마다 아침 새벽기도 할 때마다 주님께서 그날 하루만치의 설계도를 주세요. 제가 이번 방주교회 만들면서 노아도 120년 동안 매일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그날 그날치의 설계도를 주셨겠구나. 왜냐면 그 시간에 노트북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아이패드도 없는데 어떻게 거대한 어마어마한 120년 동안에 만들 설계도를 기획하고 계세요. 노아가 하루하루 매일매일마다 그날그날 할 양을 주님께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아마 120년치를 한 번에 줬다면 노아도 기겁을 해서 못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하루하루 매일매일 주님마다 주시는 그림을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겠지, 이건 내가 할 수 있겠지, 그렇게 하면서 만들다 보니 120년이 되었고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매일매일마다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매일마다 주님을 만나야 매일마다 살아갈 수 있고 매일마다 우리가 앞길을 나갈 수 있으면 매일마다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구원의 방주교회 정말 기간은 힘들었지만 84일이나 건축이 중단돼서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지만 만들고 보니까 이렇게 또 주님을 매일마다 만나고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후원 보내주신 한소망교회 성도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또 기도해 주신 그리고 끝날 때까지 앞으로도 기도해 주실 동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 제33은 구원의 방주교회 건축적에서 15일째 점심이 지났고요. 저녁을 향해서 갑니다. 박마 선교사였습니다. 계속 소식 전하겠습니다.